네. 이제 그 계속되는 늦장마 또 이제 휴가철이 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여러 곳으로 이제 나가시는데, 그래도 오늘 이 수요 저녁 예배에 또 함께 하신 분들, 또 온라인 영상으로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안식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가정 예배, 특별히 8월 첫째 주 그 예배를 통해서 내 안의 욕망을 분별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등장하고 있는 핵심 인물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아들이었죠. 압살롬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이 압살롬은 태어날 때부터 굉장히 좋은 조건과 환경을 갖고 태어났던 사람이 압살롬이었습니다. 그는 외모가 아주 준수했어요. 아버지 다윗을 능가하는 그런 외모를 갖고 있었고, 또 성경에서 보니까 이 압살롬이요, 이 머리카락이 굉장히 굵고 숱이 많고 길고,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제일 부러워했던 사람이 바로 압살롬이었어요. 다윗 시대에는 사람들이 그 사람의 용모를 볼 때 그 키와 뭘 많이 봤느냐? 머리카락을 봤어요. 왜냐하면 이 머리는 그 사람의 존귀와 권위, 위엄을 상징하는 것으로 봤기 때문에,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나실인, 그런 나실인과 같은 경우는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그러니까 머리를 자르지 않고 길게 기르는, 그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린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구별이 있었기 때문에 이 머리가 숱이 많고 머리가 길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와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나중에 엘리사 선지자를 갖다가 대머리라고 이렇게 놀리다가 아이들이 이제 죽음을 당하는 그런 장면도 나타나는데, 그만큼 이 머리카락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 굉장한 존귀와 권위를 나타내는 사람이었고, 압살롬이 바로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었죠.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 이 압살롬이 이렇게 좋은 환경과 조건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이 그에게는 독이 되고 그의 인생을 망치는 해가 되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이 압살롬은 다윗 왕의 아들로 태어나서 왕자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기 누이 다말이 이복 형이었던 암논에 의해서 성폭행을 당하고 그로 인해서 이 압살롬은 2년 동안 복수의 칼을 갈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왕자들을 다 자기 집에 초대해서 결국은 암논을 죽이게 되죠. 그 일로 인해서 다윗으로부터 눈밖에 나고 그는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2년 동안 숨어 지내게 됩니다.
그래도 요압 장군의 그런 계략으로 말미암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이 압살롬은 이 다윗 왕과 이렇게 재회가 안 되고 따로 자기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압살롬이 이 암논을 죽이고 난 그 이후에 다윗 왕은 그 자식들 간에서 그런 살인이 일어나고 또 서로 죽이고 죽이는 그런 패륜이 일어났을 때 그걸 제대로 치리하지를 못했어요. 정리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결국 압살롬의 마음속에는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이 꿈틀대기 시작했고, 결국은 그 욕망이 이제 자라나서 아버지 왕 이 다윗 왕을 몰아내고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하는 그런 욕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 이 사무엘하 15장에는 이 압살롬이 어떻게 하면 아버지의 그 왕의 자리를 자신이 차지할 것인가, 그것을 이제 고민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일을 계획을 꾸미게 되는데, 이걸 볼 때 압살롬은 굉장히 인간적인 지혜도 있었고 또 어떤 계획을 꾸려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살아감으로 인해서 결국 우리가 알다시피 압살롬은 비참한 인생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이 압살롬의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꿈틀대고 있는 이 욕망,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욕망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명을 따라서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내 안에 있는 이 욕망이 무엇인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압살롬이 욕망에 사로잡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특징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 이 욕망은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 욕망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하나님을 위해서 또 온 세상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뜻과 계획은 사명이에요. 그러나 자기 자신만 이기적으로 자기 욕심만 채우려고 하는 그 뜻은 욕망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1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그랬어요. 지금 이 표현을 보면 이 압살롬이 지금 어떻게 보면 아버지 다윗 왕으로부터 눈밖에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거리로 나갈 때, 그리고 성문으로 나갈 때 어떻게 했느냐? 호위병들을 쫙 두고 말이죠. 그리고 병거와 말들을 딱 준비했어요. 이 병거와 말을 준비하고 호위병을 두었다는 것은 자신이 왕자의 신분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 왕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일반 백성들을 위해서 그가 봉사하고 섬기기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철저하게 압살롬은 누구를 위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꾸미고 진행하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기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의 특징이 바로 뭐냐? 이기적이라는 거예요. 이기적이야. 다른 사람 돌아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공동체가 어떤 아픔과 피해를 입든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상처를 받든지 그거 아랑곳하지 않아요. 네. 자기 자신만 드러내고 자기 자신만 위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물불 가리지 않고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오늘 이 압살롬이 왜 이 욕망에 사로잡혀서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되었느냐? 그도 그럴 것이 이 압살롬은요, 자기 그 누이였던 다말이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여러분들 암논에 대한 복수심에 사로잡힌 이유가 뭐냐면, 다말은 내 친동생이고 이 암논은 이복 형제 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복 형제 형이라도 그가 나의 형이라면 여러분들 그 죽이려고 하는 마음, 그 복수심 내려놔야 됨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은 그런 게 없었어요. 철저하게 압살롬은 그냥 자기랑 관계된 사람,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그런 마음들이 사로잡고 있으니까 그것을 틈타서 어떻게 해요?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점점 커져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 욕망을 따르지 않기 위해서 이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욕망이라고 하는 전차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심령 가운데 누구나 다 욕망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절제하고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 다른 사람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자기 자신만 보고 자기 입장에서만 내 생각에는 이렇게 되면 욕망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혹시 피해나 어려움을 당하지는 않을까? 한 번만 그렇게 타인을 배려하고 그리고 타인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할 수 있는 그런 마음만 갖게 된다면 여러분들 그 욕망들이 자라는 것을 우리가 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압살롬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압살롬은 철저하게 자기를 위해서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병 50명을 두고 그리고 자기 앞에 그 사람들 다 세우고 다니면서 어디를 가든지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이 인정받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도 그런 마음들이 있죠. 어디 가서 누구 처음 만난 사람이나 어느 자리에 가면 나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싶은 마음들이 다 욕망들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들 어느 잔치자리나 이런 데 가면 상석에 앉지 말아라. 오히려 말석에 앉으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양보하고 배려해 줄 때 여러분들 그 주인이 와서 어떻게 해요? 상석으로 올릴 때 그것이 진짜 인정받고 높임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이 욕망들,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들, 여러분들 최근에 내가 생각했던 것들, 내 속에서 지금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과연 정말 이웃과 형제와 자매들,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좋아할 만한 것인지 아니면 나만을 위한 것인지 우리가 늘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욕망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따라서 더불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욕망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이 욕망은 여러분들 거짓된 방법을 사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욕망은요, 위선을 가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도 알아요. 이 욕망이 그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나타나게 되면 다른 사람들도 그거 싫어하고 거부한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그 욕망을 아주 아름답게 미화시키고 포장시키는 것이 여러분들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압살롬이 오늘 5절 6절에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성문 곁에 서가지고 사람들이 오가는 사람들 가만히 봐요. 특별히 이 성문 곁 이 장소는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토론을 한다던가 아니면 자신의 억울한 일이 있을 때 거기에서 뭐 랍비라든가 아니면 판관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에게 가서 하소연을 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것을 다 듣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토론을 해서 판결을 내려주는, 일반적으로 어떤 그 토론의 광장 또는 재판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바로 이 성문 옆에 있는 그런 광장이었어요. 그런데 이 압살롬이 거기에 나갑니다. 왜 나가느냐? 의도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거기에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송사를 하러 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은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이거 물어요. 그 왜 묻느냐? 개인적인 친분감. 여러분들 지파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디 출신이세요? 고향 물어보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동양 사람이다 그러면 왠지 유대감이 생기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같은 지파 사람이다 그러면 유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이 압살롬은 가가지고 묻는 거야. 당신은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그리고 당신이 어떤 어려움 때문에 지금 여기 왔습니까? 그리고 그의 얘기를 다 들어주는 거야. 그리고 들어주고 나서 어떻게 해요? 맞장구 쳐주는 거야. 당신 정말 당신이 하는 말 보니까 당신의 행동 옳습니다. 바릅니다. 그런데 지금 왕이 당신의 이 억울하고 바른 이 언행을 지지해주고 변호해줄 만한 그런 판관을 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재판관을 세우지 않아가지고 당신이 이 어려운 거 하소연하고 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압살롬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러한 판단을 내리는 그러한 역할을 해서 당신의 어려움을 내가 풀어주겠습니다. 당신의 원통함을 내가 다 풀어주고 하나님 앞에 정의를 내가 세우겠습니다. 이건요, 위선이에요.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그냥 그 사람 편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이 가까이 와가지고 고마움을 표시하고 보니까 압살롬이 호위병도 있고 그 병거도 있고 그러니까 이 왕자라는 사실을 아는 거야. 야, 이 왕자가 말이지 내 원통함을 알아주고 들어준다는 거야. 왕도 다윗 왕도 내 이 송사를 해결해 줄 그러한 판관들도 안 세워놨는데 이 압살롬이 왕자의 신분으로 와서 자신의 원통함을 풀어준다고 그러니까 너무 고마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찾아가서 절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압살롬이 손을 펴가지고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춰. 이거는요, 동등한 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굉장히 띄워주는 거예요. 당신 나와 같이 내가 왕자지만 당신 나한테 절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어떻게 해요? 나의 입을 맞춘다는 건 친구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에게 싹 다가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압살롬이 행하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어떻게 했다? 훔쳤다 그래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러니까요, 이 압살롬이요, 자신의 그 욕망 그리고 아버지 다윗 왕의 그 왕위를 빼앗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욕망을 숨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미화시키고 포장해서 위선적인 그런 모습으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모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근히 다윗 왕의 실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쁜 그런 이야기들을 싹 이렇게 흘리는 거예요. 왕이 판관을 세우지 않아가지고 당신의 송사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내가 그거 왕이 못하는 거 내가 대신 해주겠다. 이러면서 그 억울하고 답답한 그 백성들의 마음을 이 압살롬이 훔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은요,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과 비전은요, 반드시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과정과 방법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정당하게 가야죠. 바른 방법으로 가야죠. 이 서울 간다고 빨리 가려고 KTX 타고 가야지. 그러면 요금을 내야지. 요금도 안 내고 무임승차해서 간다? 그래서 서울도 빨리 도착했다? 여러분들, 그거는 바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하나님의 방법은요, 그 목적과 더불어서 어떻게 해요? 그 수단과 방법도 정당해야 돼요.
그런데 압살롬은 자신의 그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사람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서는 거짓된 것과 위선적인 것을 동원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다 훔쳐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히브리어 원어에는요, 사람들의 마음을 갖다 이렇게 얻는 것을 얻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오늘 이 성경에서는 압살롬이 훔쳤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 사람의 동의를 받지 않고 여러분들 도둑질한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얻으려면 어떻게 해요? 내 상황을 갖다 진실되게 얘기를 해서 상대방의 동의를 해서 주면 얻게 되는 거죠. 그죠? 사람의 마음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이걸 갖다 속여가지고 말이죠, 훔치는 거예요. 이 압살롬은 자신의 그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거짓되고 위선된 방법을 사용해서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따르기 시작해요. 뭔가 된 것처럼 여겨지죠. 그러나 여러분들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때로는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내가 바라고 원하는 목표나 목적을 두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 때로는 잘못된 방법들을 쓰고 싶은 유혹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때 그것을 단호하게 배격해야 돼요. 왜? 그것은요, 욕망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방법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이상으로 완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방법이 여러분들 뒤탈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 정말 욕망에 사로잡혀서 거짓된 그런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도 인정하시는 그런 선하고 바른 그런 과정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압살롬이 욕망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욕망은 사람을 현혹시킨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들 바라보고 나아가는 게 욕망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11절 12절에 보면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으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 다윗 왕에게 가서 내가 전에 서약한 것이 있는데 그 서원한 것을 갚을 수 있도록 헤브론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다윗이 압살롬을 예루살렘 성에 같이 있도록 했거든요. 그러니까 헤브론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자기가 과거에 서원한 것이 있으니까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가라 그러고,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허락해 주는 거예요. 근데 결국 여러분들 이 압살롬은 다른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왜? 헤브론은 자기 어머니가 있었고 또 과거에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7년 반 동안 유다 땅을 통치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압살롬에게 있어서는 압살롬이 그 자신이 유다 지파에 속해 있으니까 거기에 가가지고 헤브론에 있는 사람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글로 내려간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200명의 사람들이 압살롬과 함께 그곳을 따라가요. 근데 재밌는 것은 이 압살롬을 따라서 갔던 이 200명의 사람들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분위기에 군중 심리에 몰려가지고 압살롬이 헤브론을 간다 그러니까 그 압살롬이 지금 무슨 계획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 따라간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그들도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 이 압살롬 따라가면 뭔가 나한테 유익이 생길 거라고 기대함이 있으니까 그냥 이게 지금 압살롬이 왜 헤브론으로 가는지, 그리고 압살롬이 헤브론에 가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야 너희들 이제 전 지파로 흩어져 가지고 그리고 그 때가 되면 나팔을 불고 되게 되면 야 압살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 이러고 말이죠, 여론을 갖다가 만들라는 거야. 군중 심리에 휩쓸리게 만들라는 거야. 근데 이 사람들 그거 분간도 못하는 거야. 그냥 압살롬이 시키는 대로 같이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욕망은요 사람들의 눈을 가리게 한다. 현혹시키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가는 길이 옳은 길인지 그른 길인지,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바른 길인지 그거 구분도 안 하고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그 제사 드릴 때 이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특별한 한 사람을 불러요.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부르게 됩니다. 이 아히도벨은 바로 다윗의 모사, 책사였어요. 그런데 이 아히도벨은 굉장히 탁월한 지혜와 지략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전쟁할 때 그 모든 그 지략과 계획을 이 아히도벨이 세웠거든요. 근데 이 아히도벨이 바로 길로라고 하는 성읍에 있다는 소식을 알고 이 압살롬이 이 아히도벨을 데리고 와요. 그랬더니 이 아히도벨이 어떻게 해요? 이 반역하는 일에 동참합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왜 아히도벨이 이 다윗 왕의 모사하고 책사였는데 그가 왜 이 압살롬의 이 대적하는 반역하는 일에 동참하게 되었을까? 거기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아히도벨이 바로 밧세바의 조부입니다. 조부. 그러니까 밧세바의 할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이 아히도벨은 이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책사로서 그를 위해서 도왔는데, 자기 어떻게 보면 손녀죠. 손녀 딸인 이 밧세바가 우리아의 아내였는데 이 다윗 왕이 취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아를 죽인 거예요. 그걸 통해서 이 아히도벨 마음속에 상처가 있는 거예요. 내 손녀를. 그러면서 이 다윗에 대한 반감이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어요. 그걸 누가 알았어요? 압살롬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은요 끼리끼리 모인다고 이 다윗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이 압살롬이 기가 막히게 찾는 거예요. 아히도벨로부터 시작해서 왕이 제대로 백성들 돌보지 못하니까 그 백성들 마음을 다 훔쳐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을 규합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헤브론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가가지고 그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다 현혹시키는 거예요. 12절 말씀에 보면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졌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 욕망에 따라서 사람들이 현혹되면요, 물불 가리지 않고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명은요, 여러분들 사람의 숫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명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성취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헌신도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100사람, 1000사람이 1%씩 헌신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한 사람이 100% 헌신하는 것을 하나님은 귀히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로마서 12장 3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여러분들, 로마서 12장 1절 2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정말 복음의 핵심을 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다 가르쳐줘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구원을 얻었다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말씀이 로마서 12장부터 16장까지 쭉 나와요. 그 첫 시작이 뭐냐? 너희들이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이라면 너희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그 방향이 있다는 거예요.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의 하나님 앞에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게 바로 로마서 12장 1, 2절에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여러분들 세대를 따라가서는 안 돼요. 이 세상 흐름에 따라서 휩쓸려 가서는 안 돼요. 어떻게 해요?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분별. 근데 어떻게 분별하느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그 이상을 억지로 내 생각을 갖다가 거기다 덧입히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의 분량대로 그대로 판단하고 어떻게 해요? 그대로 순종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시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 사명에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런 비전과 사명을 따라서 우리가 이 욕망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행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